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은 대통령이 아닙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
어제 이재명이 외신 기자회견에서 외신 기자가 북한에 억류된 우리 국민을 어떻게 구해낼 것이냐 물었더니 황당하게도 처음 듣는 얘긴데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대통령 자격이 있습니까? 말이 됩니까? 우리나라 국민이 북한에 지금 억류돼 있는 게 십수년째고 거기에 노동교화형이라는 걸 받아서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이거든요. 근데 대통령식이나 돼서 아예 모른다는 거예요. 금시초문 처음 듣는 얘기라고. 제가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 어리둥절하는 표정을 보면은 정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너무 분노가 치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더 황당한 것은 위성락 안보실장한테 물어봤어요. 한국 국민이 잡혀있다는데 맞느냐? 위성락 안보실장 표정 보십시오. 우물쭈물하면서 본인도 모르고 있어요. 얼렁뚱땅 대충 둘러댄 겁니다. 들어가서 못 나오고 있거나 알려지지 않은 다른 경위로 붙들려 있는 경우가 많다. 그러니까 이게 내용을 모르면서 둘러댄 거예요, 그냥. 말이 됩니까? 안보실장도 모른다는 게. 지금 국군 통수권자인 대통령과 안보에 어떻게 보면은 컨트롤 타워인 안보실장이 이걸 모르고 있으면 이 국민들은 누가 보호합니까? 자국민 보호가 대통령의 가장 제일 책무 아닙니까? 그러니까 언제쯤 잡혀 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시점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위성락 실장도 시점은 파악해 봐야겠다. 아는 게 없는 겁니다. 아예 처음 들어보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벌써부터 북한에 퍼줄 생각하고 북한과 접촉하는 거 다 풀어버리려고 하고 대북 전단도 못 뿌리게 하고 또 대북 방송도 중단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것들 퍼주는 것들은 득달같이 빨리 하면서 우리 안보를 지키는 일과 이 북한의 인권의 실상과 우리 국민이 억류되어 있는 거는 알지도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지금 처음이 아니에요. 얼마 전에 또 우리 기자들하고 기자회견을 하면서 뭐라고 했습니까? 북한 주민들이 인터넷이 다 돼서 우리 한국 실상을 뻔히 아는데 왜 대북 방송 해야 되냐? 대북 방송 안 해도 된다. 이게 무슨 헛소리입니까? 북한 주민의 99.9%가 인터넷이 차단돼 있어요. 독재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인터넷이 차단돼 있고 대북 방송을 해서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북한에 전파될까 봐 그게 두려워서 김정은이 벌벌 떠는 거 아닙니까? 대북 방송은 그래서 우리나라의 중요한 안보 전략 무기이자 전략이에요. 근데 그것을 그냥 일방적으로 풀어주고 우리 국민이 억류돼 있는 건 나몰라라 한다? 정말 열받습니다. 얼마나 어리둥절하는지 직접 한번 영상 한번 보십시오.
그동안 여러 명의 한국 국민들이 북한에 잡혀 있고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2014년, 2015년 등에 총 4명의 교화 노동형을 받은 한국 국민들이 북한에 잡혀 있고 이외에도 이름을 알지 못하는 3명이 더 있습니다. 약 10명에 달하는 한국 국민들이 이렇게 북한에 잡혀 있는 상황이라고 보겠습니다. 북한에 잡혀 있었던 많은 미국 국적자 그리고 심지어 일본 국적자들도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상황에서 저는 대통령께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북한에 잡혀 있는 한국 국민들의 가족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드리실 수 있으신지, 그리고 전임 대통령들께서 이분들의 석방을 위해 석방을 달성하지 못했는데 이런 석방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력하실지 여쭙고 싶습니다.
이게 처음 듣는 얘기인데? 안보실장님 한번 얘기 한번 해보세요. 한국 국민이 잡혀 있다는 게 맞아요? 어떤 경위로 돼 있는지, 언제 어떤 경위로,
이제 들어가서 그냥 못 나오는 경우거나 아니면 우리가 알려지지 않은 무슨 다른 경위로 붙들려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언제쯤,
시점은 제가 좀 파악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몇 년 전에,
예.
시기를 언제 잡혀 있다는 건지 내가 아는 정보가 없어서.
자, 영상 보시니까 더 열받으시죠? 이 어리둥절해야 하는 표정 보니까 안보를 과연 맡겨도 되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와서 이게 본인도 아차 싶으니까 우리 국민을 위해서 북한과 대화하겠다라고 했는데 지금 이제 와서요. 그 당시에 문재인 정부 때도 우리가 정부에서 입장 한번 안 냈고요. 이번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 감싸기만 하는 정권이에요. 도대체 어느 나라 정부길래 이렇게 합니까? 저는 미국 외신 기자가 이 질문을 해준 것도 너무 고맙고 미국 기자 입장에서는 너무 당연해요. 미국 정부에서는 자국민이 잡혀갔을 때 끝까지 협상해서 데려오는 것을 대통령의 제일 책무로 보거든요. 전직 대통령까지 다 동원됩니다. 전직 대통령이 북한까지 들어가서 억류된 미국인을 데려와요. 한국계 미국인은 3명이나 지금 석방을 시켰거든요. 근데 정작 한국계 미국인은 미국의 노력으로 석방되는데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그냥 거기 계속 억류돼 있는 겁니다. 엄청난 인권 침해고요. 최소 6명이거든요. 선교사 3분하고 그 당시에 탈북했다가 어쩔 수 없이 강제로 북송된 사람들. 엄청난 인권 침해에 시달립니다. 가족들은 밤잠 못 자는 거예요. 살아있는지 생사조차도 모릅니다. 그런데 기본적인 국제법상의 조치도 하나도 보장받지 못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국민이 억류되면 어느 나라든지 간에 영사접견권이라는 게 있습니다. 대한민국 영사, 외교관이 그 국민을 직접 억류돼 있더라도 만나서 혹시 인권 침해를 당하고 있진 않느냐, 우리나라 국민으로서 불이익을 입고 있지 않느냐, 이런 것들을 따져볼 수 있거든요. 범죄를 저지른 경우에도 따질 수가 있습니다. 영사접견권이 있는 거예요. 근데 아무 잘못 없이 북한에 강제로 끌려간 사람들은 영사접견권도 없는 거고요. 최소한의 통신권도 인정됩니다. 범죄자라고 하더라도 가족하고 편지 주고받는 거는 허용하지 않습니까? 그 정도는 인권적으로 허용하는 나라가 자유민주주의 국가거든요. 근데 북한은 그런 것도 허용하지 않아요. 변호권은 물론 없습니다. 변호사를 선임할 수도 없거니와 누구 하나 그냥 인민재판처럼 이재명 정부가 꿈꾸는 것처럼 그냥 인민재판처럼 우르르 해가지고 결론 나면 공산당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형은 어떻습니까? 노동교화형입니다. 교화라는 단어가 너무 화나지 않습니까? 노동을 통해서 사상을 주입시키겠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그 추운 북한에서 외롭게 하루하루 생명의 위협을 받아가면서 살아가는데 대통령이 금시초문이다? 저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어처구니 없게도 이재명이 대북 방송에 대해서 북한에 사과하고 싶답니다. 왜 사과를 합니까? 북한이 핵미사일 개발하고 미사일 시험 발사하고 우리나라 정부 비웃고 그리고 우리 북한 주민들까지 우크라이나 전쟁에 몰아넣어가지고 거기서 러시아를 위해서 피 흘리게 하고 그 대가로 김정은 체제가 공고해지고 그런 거 아닙니까? 문재인 정부 때 얼싸안고 평화쇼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북핵 개발 막았습니까? 그 당시 뭐라고 얘기했어요, 문재인이? 이렇게 평화롭게 가야지 북핵도 막을 수 있고 대한민국의 진정한 평화를 이룰 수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안보의 균형이 무너졌어요. 우리가 지금 미국의 핵우산이 없으면은 애초에 지금 핵 전력에 있어서 균형이 무너져 있는 겁니다.
이런 중차대한 시점에 아무 조건 없이 대북방송도 중단하고, 그렇다고 해서 북한이 대화의 장으로 나온 것도 아니고 적국이잖아요. 적국을 떠나서 외교의 관점에서 보더라도 서로 상대방에 대해서 어떤 협상이나 딜 없이 왜 우리가 일방적으로 해줍니까? 북한의 오물풍선은 문제 안 삼습니까? 북한이 드론 띄워가지고 우리 정찰하고 이런 것들은 문제 안 삼아요? 우리 군이 군사작전에 따라서 드론 보낸 거는 북한의 도발을 감수했기 때문에 이적죄고, 그래서 우리나라 법정에서 처벌하고, 북한 독재자들이 우리나라에 미사일 쏘고 우리 안보 위협하는 거는 찍소리 한번 못합니까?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안보는 역사적 교훈이 있습니다. 어느 나라든지 상대의 선의에 기대서 있을 수는 없는 거예요. 퍼주기만 해가지고는 평화를 지킬 수가 없습니다. 대북방송 사과한다고요? 그럴 게 아니라 대북방송을 중단할 때 이 중단 카드로서 이 북한에 억류된 국민들 석방시키라고 협상했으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대북방송이 북한 독재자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체제를 위협하는 것이거든요. 그 공짜로 해줄 게 아니라 우리 북한에 억류돼 있는 우리 국민들의 어떤 안전과 바꿨어야죠. 그런 거 하나도 안 하고 이런 거 하나도 안 따지고 무조건 중국 오성홍기 일반 국민들이 그것도 어디 행사도 아니고 집회하면서 그거 찢었다라고 그런 우리 국민들은 입건해서 처벌하고, 북한에 대북전단 보낸다고 우리 국민들을 처벌하겠다라고 해서 위헌까지 난 법률도 자기들 마음대로 바꿔서 아예 대북전단을 못 뿌리게 만들고 대북방송 일방적으로 중단하고 대통령이 나서서 사과까지 한다고요? 정신 차리십시오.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은 대통령이 아닙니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끝까지 북한과의 안보 문제에 대해서 이재명 정부가 퍼주는 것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주진우의 이슈 해설.